오늘 소개해드릴 환자분은요, 경추 디스크가 터지면서 신경을 누르는 경추 척수병증이 생긴 환자분입니다. 환자분의 경우에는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받았거든요. 그런데 수술하기에는 너무 젊으셨어요. 나이가 만 30세밖에 안 되셨거든요. 왜 저희 병원에 오셨고 저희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받고 좋아하셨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목 디스크 쪽에 4번, 5번 이렇게 안 좋아가지고 입원했어요. 팔이 좀 많이 저렸어요. 손가락 주위가 좀 많이 저려가지고 처음에 이제 목이 좀 불편하다가 이제 팔이 저려가지고 먼저 목부터 먼저 검사 받고 이렇게 하다가 오게 됐어요.
많이 아파하셨어요. 맞아요. 팔 엄청 저렸어요. 지금 환자분의 경우에는 말씀하신 대로 처음에는 목 통증이 있으셨는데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생업 때문에 오토바이 운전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운전을 하면서 점점 왼쪽 손 쪽으로 해서 저림이 되게 심해지셨습니다. 그러면 환자분은 왜 손이 저렸는지 제가 목 MRI 사진을 보면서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지금 띄워둔 게 바로 목 MRI 사진이고요. 환자분이 다른 병원에서 찍어서 가지고 오신 겁니다. 여기 위쪽에 보면 이 삼각뿔 모양으로 보이는 게 경추 2번 뼈고요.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내려가면 이 뒤에 까맣게 내려가는 선 있죠. 이게 바로 경추 신경 다발입니다. 정식 명칭 경추 척수라고 하는데요. 여기 이쪽 척수 쪽을 보면 척수가 원래 건강한 척수는 색깔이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게 이게 정상입니다. 근데 이 아래쪽에 여기 하얗게 보이는 부분 있죠. 이게 바로 신경이 손상된 겁니다. 이 신경이 손상이 되고 여기 까맣게 보이는 디스크가 꽤 많이 나와서 누르고 있었기 때문에 통증이 어마어마하게 심했던 거죠.
한 달 전부터 불편해서 병원 한 세 군데를 다니다가 이제 저 유튜브 광고 보다가 이제 여기 알게 돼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세 군데 다니시죠. 유튜브 보고 오셨어요.
신경주사랑 이제 MRI 촬영했는데 다 수술을 권하셔가지고 계속 병원을 알아보고 있었어요.
환자분이 오신 것도 저희 병원에 바로 오신 게 아니라 사실 이렇게 젊은 나이에 목에 문제가 생기면 엄청 자세히 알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무섭잖아요. 이 뭔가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목 수술은 말만 들어도 뭔가 되게 엄청 힘들 것 같고 재활도 보통 2, 3개월 걸리거든요. 그래서 세 군데 병원을 갔는데 세 군데 병원에서 다 수술을 권유를 했었고요. 저희 병원에 왔을 때도 손저림이나 통증이 되게 심한 편이셨어요.
조금 무섭긴 했는데 의사 선생님께 상담받고 얘기를 잘 들어가지고 하게 됐어요. 통증 있을 때 바로 이제 시술하면서 선생님께서 계속 확인해 주시고 처음엔 무서웠는데 계속 말을 걸어 주셔가지고 잘 끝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환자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시술을 결정을 해가지고 하게 되는데요. 이 가장 큰 이유가 바로 환자분의 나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이가 너무 젊으시잖아요. 이 만 30세밖에 안 되셔가지고 제가 어떤 시술을 했냐면요, 목의 경추 고주파 수핵 감압술을 먼저 했습니다. 이렇게 제일 심한 부분 쪽으로 이렇게 딱 들어와가지고 여기 보면 들어와서 치료를 하는 게요, 디스크를 막 엄청 많이 손상시키고 그런 게 아니고 이 딱 끝쪽에 있는 디스크 고주파 치료하는 플라즈마 열이 나오는 팁이 한 0.5cm 밖에 안 돼요. 그래서 거의 한 4, 5mm 정도, 이 정도 되는 아주 얇은 관이 들어와 가지고 손상된 디스크만 딱 치료를 했습니다. 그러면 보통 저렇게 척수 신경이 눌려가지고 손상이 생기면 후유증이 좀 남고 저림이 생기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사실 바로 수술을 하기에는 조금 이르다고 판단이 들었고, 환자분의 경우에도 아, 나는 수술은 조금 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시술을 진행했습니다.
저림이 많이 없어져.
많이 좋아하셨어요.
큰 병원이 무조건 정답은 아닌 것 같고 대학병원도 갔다가 동네 병원도 다녔는데 일단 좀 더 많이 찾아보고 비교를 꼭 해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병원을 세 군데나 다니셨어요. 저도 이 말이 정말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게요, 이게 무조건 저희 병원에서 시술하세요 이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환자분의 경우에는 자기 몸이 아프고 나이가 너무 젊으시다 보니까 여러 병원에 가서 의사분들 얘기를 듣고 종합해가지고 결정을 하신 거거든요. 아까처럼 이 척수에 신경이 눌리고 하면 그건 손상이 심해서 원래 원칙은 수술이 맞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너무 젊으니까 이 수술하지 않고 저 같은 경우에 시술로 치료했고 다행히 결과도 되게 좋고 하기 때문에 수술을 권유받았다고 하더라도 시술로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 마디마디 신경외과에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보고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